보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린 목적이 바로 우리 영, 혼, 몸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분이 인카네이션으로 오시죠. 영혼이 잘 된다, 즉 범사가 잘 되는 영혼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영혼 관리를 잘 하려면은 몸도 여러분 몸 귀중히 여겨야 됩니다. 여러분 몸을 누가 지었습니까? 하나님이 흙으로 하나님이 창조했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래서 그 흙 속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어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코에다가 원어에 보면 루아히라는 말인데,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이어준 것을 깊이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혼이 very important, 중요합니다. 근데 그 영혼을 싸고 있는 몸이 바로 여러분들 몸입니다. 몸 관리를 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자, 서론에 보면요, 같이 봅니다. 시작. 많이 웃고 많이 울면 뭐가 된다고요? 치유가 됩니다. 많이 웃고 많이 울면 치유되는데 많이 웃은 사람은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아브라함과 누굽니까? 누구요? 사라가 웃었더니 90살에, 아브라함 100살에 뭐 났어요? 알아놨죠. <laughs> 예, 성경에 많이 웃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 울면 뭐 됩니까? 따라해보자. 많이 울면 치유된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나사로 사건 때문에 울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병이 들어서 죽을 병이 들어서 심히 통곡을 하고 울었더니 하나님이 치료해 주어서 몇 년 더 살았어요? 15년을 이상 더 연장받았습니다. 그런 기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우면요 많이 우시기 바랍니다. 때때로 어려울 때 말이죠, 많이 우세요. 따라서 울면 치유된다. 그리고 하나님이 한없이 우리 마음에 힐링을 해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시작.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자, 성경 봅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뭐고요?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어떻게요? 살리시리라. 자, 보세요. 죽을 몸도 살리시는데 이 살린다는 그 몸 안에 누가 있어야 됩니까? 성령이 계시는, 여러분들 영혼에 성령이 계시죠? 믿으시죠? 확실하죠? 성령님이 여러분 살리는 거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면은 죽을 몸도 살린다고 그랬으니까 이 말씀 믿으시죠? 어떤 어려움에서도, 암덩어리, 어떤 죽을 병에서도 하나님이 살릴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몸은 죽어요, 안 죽어요? 몸은 죽어서 흙으로 갑니다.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나 특권이냐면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영생의 복을 누리며 천국까지 갈 수 있는 축복을 우리 예수님께서 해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바로 십자가에 달렸잖아요. 2000년에 십자가 달린 예수를 바라보는 사람은 살았어요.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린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살아난다. 할렐루야. 몸도 살아난답니다. 그것이 전이지요. Holistic healing이라고 말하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요, 영을 살리고 혼을 살리고 몸을 힐링하고 치료하고 살리러 오셨습니다. 믿습니까? 따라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나의 영과 혼과 몸을 살리기 위해서 오셨다. 예수님 우리 영혼과 몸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보혈의 피를 흘리셨단 말이죠. 그거 다 알아요.
교회 말이죠. 한 1년, 3년, 10년 다 하는데 안 믿어. 따라서 믿으면 살아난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에서 좌우의 날선 어떤 분의 에리아도 히브리 4장 10절의 말씀을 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는 운명 있는 말씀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따라합시다. 많이 웃으면 치유된다. 많이 울면 치유된다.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그 눈물과 기도를 하나님이 보았대요. 여러분들의 눈물의 통곡의 기도를 주님이 보고 말할 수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따라합시다. 너희 죽을 몸도 살아난다. 자, 그 다음에요. 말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들으라. 그리하면 영혼이 어떻게요? 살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어떻게요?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아멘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다 같이 읽습니다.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언약이니라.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들으러 왔죠? 들으러 왔습니까? 쉐마. 원에 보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살아납니다. 세상에 수많은 언어가 수천 억만 가지가 있는데 아무리 들어도 영혼이 살아나지 않습니다. 살아나요? 세상 언어가 여러분 영혼을 살립니까? 살려요, 못 살려요? 좀 대답 좀 해봐요. 살아납니까, 안 살아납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살아난다, 죽는다? 그때는 이제 일어나서, 일어나서, 일어나서 박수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십시오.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십시오. 여러분 가슴 좀 여시기 바랍니다. 가슴을 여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찬양과 기도할 때 마음이 열려집니다. 그래서 마음이 열리지 옥토버 하나님 말씀에 들어가죠. 쉐마 들어 가 부르짖고 기도하자는 겁니다. 라하시 주님하고 엄밀히 속상의 기도 좀 하고 말이죠. 신앙생활 말이죠. 좀 살아있는 신앙생활은 좀 기뻐요, 안 기뻐요? 솔직히 얘기해 보십시다. 신앙생활 좀 살아있는 신앙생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면 좋아요, 안 좋아요? 맨날 문제 붙잡고 나 죽겠네. 괜찮아요? 문제보다 더 큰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문제보다 죽을 병이 걸리도 하나 더 큰 하나님을 바라보자. 성경에 있잖아요. 예수의 심장을 가져라. 예수의 심장을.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볼 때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너는 귀를 기울이고, 여러분 마음속에 여기 올 때 말이죠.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말이죠. 귀를 기울여 하나님의 음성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깊이 봐야 돼.
따라합시다. 성경을 깊이 보자.
깊이 보자.
예. 그리고 하나님께 나와서 들어가는 거예요. 세상 소리 별로 안 들어도 괜찮아요. 먹고 살기 위해서 뭐 비즈니스 하는 거는 어차피 할 수 없지만 말이죠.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그리하면 너희 뭡니까? 영원히 죽는다?
산다.
영원히 살아나려면 어떻게 됩니까?
들어야 돼.
하나님 앞에 나와서 들어야죠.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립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요 수억천만 개의 책이 있는데 한 번도 한 말도 우리 영혼을 여러분 영혼을 천국 보낼 단어가 책이 언어가 없습니다. 있어요? 양목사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있어요 없어요? Nothing. 없습니다. 오직 Jesus Christ, 성경 바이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이 하나님의 말씀만 들으면 돼요. 여러분 성경에도요 세 가지 언어가 있다고 그랬죠? 자, 첫 번째 뭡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음성, 또 사람의 음성, 또 마귀 음성이 있습니다.
사람의 음성, 마귀의 음성,
세 가지 음성 중에 누구 말을 들으시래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
누구요? 지금 제가 말하는 건 성경 66권 한 방으로 딱 짜서 말하는 겁니다. 예수 피로 죄사함을 받는다는 그 음성을 가신 당신을 바랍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면 됩니다. 가하! 때로는 주님 나 좀 도와주세요. 어떨 땐 기도가 안 나올 때도 있잖아요. 그때는 주님하고 속상한 기도 주님하고요 정말 엎드려서 기도도 안 나올 때 있는 그런 사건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경험 여러 번 했어요. 그때 주님 나 정말 너무 힘들어요. 성경 붙잡고 금식 기도하면서 기도원에 들어가 기도할 때 주께서 아들아 걱정하지 마. 그 문제는 내가 해결하겠다. 하나님 해결해 주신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좀 강하게 해요. 전부 다 할렐루야. 더 크게 할렐루야. 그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서 찔림을 받고 그 얘기가 많습니다만 오늘 결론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찔림은 누구의 허물을? 우리의 허물을 인하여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허물을 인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누구를 위해서 말입니다. 바로 but you, 바로 me.
여러분, 구원론에 들어가면요, 여러 가지 얘기가 많아요. 다 얘기할 수 없고요. 예수님과 펄펄슨입니다. 1대1입니다. 제가 예수님은 성령론을 다 이야기할 수도 없지만은요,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예수 하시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를 위하여 허물을 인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그가 다 같이 다 봅니다. 그가 어떻게 해요? 상함은 우리의 뭡니까? 우리의 죄악을, 우리 지었던 죄를 사해 주기 위해서 그분이 십자가에 달린 믿으시기를 믿으시죠? 믿어야 믿어요. 우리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같이 희게 하시는 것은 우리가 제사를 받는 것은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제가 너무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들 영혼 몸속에 정맥과 동맥 속에 예수 피가 흘러다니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예수 피가 내 죄를 사해 주신다. 예수 피로 죄 사함을 받으시면 기뻐서 펄펄 뛰잖아요. 여러분 뛰어봤어요? 뛰어보시지? 내가 아닙니다. 뭐 정신이 없어요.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복음을 들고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Jerusalem 네가 해수서 대 아마고죠. Jesus loves you. 막 예수를 전하러 막 홈레스로 만난 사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주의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Jesus loves you. You accepted Jesus Christ. 이런 놀라운 일들을 성령께서 여러분들 하시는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왜 주님이 징계를 받아야 됩니까? Why? 그분이 죄 짓지 않은 분입니다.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바로 따라합시다. 바로 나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서 징계를 받으시고, 그분이 찔림을 받으시고, 그분이 상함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피가 줄줄줄 흘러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뭐요? 우리가 뭡니까? 평화를 누리고. 여러분, 우리가 평생 살면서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의 사랑만이 여러분들 가슴에 make peace, 평화를 주시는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평화를 누리고 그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어떻게 해요? 채찍에 맞음으로 어떻게 해요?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보혈의 피를 흘리면서 그분이 자기 찔리고 상상할 수 없는 죄악을 그분이 담당하셔서 치유함을 받은 걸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치유함은 영, 혼, 몸을 살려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맞음으로 영, 혼, 몸이 살아난 것을 깊이 평생 감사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봅니다. 시작. 영, 혼, 몸이 강건하기를 바라는 주님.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뭐요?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우리 주님을요, 천국 갈 때까지 놓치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주님이요, 사랑하는 자여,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했으면은 십자가에 달리는 그 큰 어마어마한 사랑, 아가페 사랑 아시죠? 그 사랑이 여러분 가슴에 많이 기억하시죠? 견디지 못합니다. 이 불쌍한 종은요, 견딜 수가 없어서 파명을 가지고 전도로 돌아다녔습니다. 제가 그런 간증을 하려면요, 어마어마한 눈물바다가 됩니다. 너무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에 빚진 자가 돼가지고 뭐 빚을 갚을 길이 아무 방법이 없어요. 그 예수님을 전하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 이 세상에 그 무엇이 없어도 전도하면 하나님이 먹이고 입히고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 된답니다. 여러분들 하는 모든 일이 잘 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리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고 그러는데 강건이라는 말은 건강입니다. 여러분들 평생 건강하여 남은 생에 주님하고 행복한 선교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축복합니다.